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코동입니다. 자, 오늘은 이 솔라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볼 건데요. 자, 솔라코인 드디어 이 하락이 끝나가고, 자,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변동이 거의 없는데요. 자, 우리는 이런 거를 매집봉이라고 해요. 매집봉. 자, 이런 매집봉이 나온 이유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시작 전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이벤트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저 코동이 채널 구독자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총 네 가지 이벤트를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시드 열 배 만들기 프로젝트. 물론 선착순은 이제 백 명 한정이고요. 두 번째, 제가 이십억까지 이제 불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삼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제 벌 수 있게 해준 코동 시그널 지표. 세 번째, 매매 포트폴리오. 자, 비중부터 이 진입가, 익절가, 손절가 알려주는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마지막을 제일 기다리시죠? 마지막은 일 대일 이제 피드백과 교육으로 혼자서도 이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가입비, 상담비 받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자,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이 네 개의 구독자 이벤트 어떤 비용도 없고 오로지 이 코동이 구독자에게만 제공이 됩니다. 최근에 이 에스엑스피, 자, 이 솔라코인, 자, 별 움직임 없어 보이지만 프로젝트 측이 기능 업데이트, 그 다음에 이 시스템 리빌딩, 리스크 제거까지, 자, 이 작업을 동시에 좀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유지보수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 프로젝트가 다시 주류 복귀를 준비할 때만 나오는 이 흐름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코인은 진짜 상승 전조가 이제 항상 조용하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누군가는 숨어 있지만 누군가는 그 틈을 노리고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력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솔라코인의 이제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단순히 여러분들이 아는 이 지지와 저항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보이시죠? 번개 표시와 악마 표시가 있습니다. 이 번개 표시는 세력들의 매집 표시고요. 자, 이 악마 표시는 세력들의 매도 사인이에요. 이 매집 표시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생기는 번개 표시가 이제 생기고요. 세력들이 자기들 물량을 이제 팔아치울 때 생기는 이 악마 표시가 생깁니다. 자, 쉽게 말해서 기관과 세력들이 이제 물량을 매집을 하고 물량을 매도할 때 바로바로 추적을 해서 파악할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 코인 시장에서 약 팔 년 동안 이제 있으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돈을 벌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아, 이, 이러면 자, 아, 세력을 그대로 한번 따라 해보자 해서 만든 지표가 이 지표입니다. 이 지표 이름은 코동 에이아이 지표예요. 여러분들 과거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이십삼 년도에 자, 이 번개 표시가 떴습니다. 그리고 이 이십사 년도 후반에 자, 이 번개 표시가 떴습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올랐고요. 여기서도 백팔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자, 이제 또 번개 신호가 떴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사실 이게 기관 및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지표다 보니까 수익률은 뭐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솔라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코인들, 자, 업비트에 있는 여러 코인들, 국내에 있는 업비트 빗썸에 있는 여러 코인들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 그 다음에 제 방에 있는 교육생분들 모두 다 이 타점으로 수익을 받습니다. 저는 실제로 이 시그널을 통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자, 우리 그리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좀 축하드립니다.
요새 이 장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좀 저한테 문의가 좀 많이 오고 그래요. 자, 코동님 이 시그널 좀 알려주세요. 시그널 타점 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이 시그널을 통해서 진입 시점, 매수가, 목표가, 비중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타점을 어떻게 받냐? 자, 화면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자, 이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 최적의 매수가, 목표가, 비중, 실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 세팅 방법까지 모두 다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입비, 상담비 이런 거 전혀 없어요. 백 퍼센트 이제 무료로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되고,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데도 사이에도 시장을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영상 올라가는 순간에도 또 상황이 바뀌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교육방에서 좀 실시간 정보, 이 실시간 타점을 다 드리고 있는데, 자, 원하시는 분들, 자, 무료로 이제 정보를 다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나도 이 코인 시그널 지표 좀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 자, 이 코인 세팅법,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초보자도 십 분 만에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 솔라코인 간단한 이제 핵심만 좀 말씀드리자면, 자, 이 솔라 지금 조용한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 시그널이 다시 뜨는 순간 지난번처럼 백 퍼센트에서 백팔십 퍼센트 급등 충분히 재현 가능합니다. 이미 물량은 조용히 이제 매집이 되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거래량 보이시죠? 자, 여러분이 봐야 할 건 이 가격이 아니라 세력 의도, 기관의 움직임입니다. 나는 문자 보내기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스마트폰 보고 계신다면, 자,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자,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세력이 조용히 매집 중인 더 강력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역대급 바닥 다지기 보이시죠? 그다음 거래량이 거의 없는데 이 중간중간에 튀어오르는 매집봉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매집 시그널이 강력하게 점등이 됐습니다. 자, 이걸로 보아서 세력들의 흔적이 명확하고요. 이건 진짜 화산 폭발 직전의 패턴입니다. 근데 이거 영상에서 종목명을 공개를 하게 되면 가격의 이제 변동성이 급변하고 세력들이 개미들을 안 태우려고 전략을 바꾸기 때문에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신 분들에게만 종목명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솔직히 말하면 혼자 매매하시다가 계속 물리고 털리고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고 그러다가 멘탈 나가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잘못은 아니에요. 시장은 이 정보가 있는 사람과 정보가 없는 사람의 싸움입니다. 저는 그 싸움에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정확한 이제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 최적의 매수가, 목표가, 비중 조절, 실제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까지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입비, 상담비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백 퍼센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정말 이 손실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상승장에서 제대로 잡고 싶다, 누군가를 진짜 믿고 따라갈 사람이 필요하다, 저 코동을 믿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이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만드는 방향까지도 이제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계속 하시면 어차피 똑같은 패턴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하지만 함께하면 그 흐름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시장이 조용하다고 기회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조용한 지금이 가장 큰 기회가 이제 숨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안 오르겠지? 이 코인 끝난 거 아니야? 이런 말이 나올 때 시장을 떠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순간이 바로 지금 상승의 시작점이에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 제가 정말 오랫동안 분석하고 이 세력들의 기관들의 on-chain 데이터를 좀 확인을 마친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이 코인은 기관 세력 움직임이 명확하고 매집 신호 과거 대비 이제 확장이 되었으며 장기간 눌림이 이제 끝나고 폭발적인 구조 패턴으로 바뀌었습니다. 변곡점 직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에요. 자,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시장에는 항상 남들이 모르는 코인, 아직 발견되지 않은 코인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에 이 강한 사이클에서 그런 코인 한두 개가 열 배, 스무 배, 심하면 이 오십 배까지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기회를 잡느냐 마느냐는 정말 단순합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아는가, 올바른 방향을 아는가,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가, 이 세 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이 교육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정말 시장을 보는 눈을 완전히 바꿔주는 자, 핵심 기술과 노하우예요. 제가 이 교육방에서 드리는 자료들은 그냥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와, 이 정도면 시장이 좀 다르게 보인다, 분석 퀄리티가 아예 다른 레벨인데요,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좀 아실 거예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어떤 시선으로 이제 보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지금 선택은 두 가지예요. 그냥 뉴스 보고 차트만 보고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움직이면서 불안하게 매매를 이어가느냐, 아니면 진짜 정보가 있는 이 사람들 사이에 들어와서 시장의 움직임을 미리 알고 준비하느냐. 여러분, 스스로 어떤 길을 선택할지 결과는 그 선택에서 갈립니다. 저 코동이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이 세력 매집 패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숨겨진 뉴스의 흐름, 개미들은 절대 모르는 이 자면 구간, 그 다음에 진입 이탈 타이밍 이 구간 압축 정리까지 모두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이제 성공이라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 준비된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극단적으로 벌어지는 구간이에요. 여러분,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이 준비된 사람만 가져갑니다. 교육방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불장이 본격적으로 오기 전에 들어오셔서 제대로 좀 준비해보세요. 이런 자리 진짜 자주 오지 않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저 코동이 교육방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그 선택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